성훈이는 어떻게 만났어?
저는 그 아는 사람을 통해서 만나기를 해줬어요. 근데 그 사람이 보고 싶다, 보고 싶은데 누구 소개하는 사람이 없냐 싶어서 저는 말은 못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그 와이프가 아는 사람 통해서 그 주선이 만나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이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응. 아, 그러면 성훈이가 사랑이 엄마 보고 싶다 한 것보다 사랑이 엄마가 먼저 추성훈 선수 보고 싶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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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아!
그래가지고 저는 깜짝 놀라고 아 그러면 당연히 만나야지 싶어서. <laughs>
<laughs> 유명한 모델인데
그래서 저 식당에서 세 명이서 만났습니다.
식당에서 아, 소개해 주신 분이랑 딱 들어갔는데 먼저 앉아있디?
예, 예, 분이랑 이렇게.
아니면 성훈이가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었어?
아니요, 아닙니다. 제가 조금 늦어서 갔습니다.
살짝 튕겼네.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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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laughs> 사랑이 엄마를 좀 기다리게 해가지고 애간장을 좀 태워놓고.
아, 그러게요. 선수.
선수네. 운동선수가 아니고.
그러게요.
그래서 딱 보자마자.
그래 보고 뭐 얘기하고 가운데 있는 그 친구가 화장실에 나갔어요. 근데 둘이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바로 그 와이프가 자기 스타일이라고 바로 얘기한 거예요.
<gasps> 어머.
거기서 처음 만나는 사람한테 얘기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도 아 저도 스타일입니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처음 만난 사람이 처음이에요. 저도 그거 처음 만난 사람한테 이렇게 자기 스타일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래서 그날 바로 전화번호를 주고받았어.
예, 거기서 예, 예, 그 자리에서 예.
그 자리에서 자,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또 이쪽 가정으로 또 갔다 올게요. 기다리고 계세요.
<laughs>
그래서 진짜 첫 만남을 만나고 일대 소개팅이 아니니까.
네네.
근데 서로 이제 그 연락처나 이런 거 어떻게 주고받으셨어요?
저한테 남자를 소개시켜준다 그러더라고요.
아, 전형적인 이제.
<laughs>
왜냐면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아,
그래서 번호를 알려달래요.
예.
그런데 만났어요, 정말. 그 후배를.
아 진짜요?
후배를 만나서
그건 없는데 원래.
오, 그러니까.
같이 밥을 먹고 술을 한 잔 마시고, 그런데 그 후배를 자꾸 보내더라고요.
아, 그래? <laughs> 아,
아, 그 후배를 미끼로만 사용하고.
그러니까 아니, 후배가 자꾸 집에 데려다 주겠다는데, 아, 너 먼저 가라고
아,
아.
자꾸 보내더라고요.
음,
그렇게 시작이 됐죠.
예.
음, 그렇구나.
그렇지, 그렇지. 이제 본격적으로.
그래서 바로 그 다음날 바로 만났던 것 같아요. 무슨
사실상 그러면은 만난 지 보자마자 사귀기로 한 거네요.
그렇게 됐네요. <laughs>
와, 우와.
야, 이쪽도 금사빠네. 금방 사랑에 빠지는.
네, 그러니까요. <laughs>
그리고 언제부터 사귀기 시작했어?
저는 만나서 한 한 달 정도. 진짜 좋아했다고 해도 직접으로 보는 거랑 자기가 그 텔레비에서 보는 거 좀 틀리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도 있으니까 저도 그거 조금 무서워서 한 한 달만 좀 참아 그 만나보자고 해서 한 달 정도 만나서 아 진짜 좋다고 해서 그때부터 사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몇 년 만에 결혼을.
2년입니다.
2년.
저는.
호동이도 2년.
아, 진짜요?
예. 얼마 만에 결혼하신 거예요?
1년이요.
1년 딱 봄, 여름, 가을, 겨울
1년? 오.
네네.
교시하시고.
만난 지 한 5개월 정도 됐을 때 바로 양가 인사하고 그때부터 바로 결혼 준비해서 네네.
와, 진짜요? 와. 와.
속전속결로 그냥 바로.
아, 네.
이야.
와, 그거 좀 빨리 하시네요, 진짜.
그런 얘기를 들었었어요. 결혼할 사람은 아, 저 이 사람이다라는 느낌이 이렇게 딱 온다고를 하더라고요. 만나 보니까는 저도 그런 느낌이 이렇게 딱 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 그 프로포즈 할 때 뭐 행복하게 해준다 뭐 이런 좋은 뭐 문구가 많았어요.
아니, 없었어요.
없으세요?
프로포즈도 없었고.
프로포즈도 없고 정말.
아, 진짜요?
근데 제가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프로포즈 할 때 돈 쓰지 말고 그 돈으로 가방을 사자. <laughs>
아, 그쵸.
그랬더니 프로포즈 하는 날 백화점에 가더라고요. 뭐 살래? <laughs> 이런 식으로. 프로포즈라고.
<laughs> 그래서 그 사랑스러운 가방을 사셨어요.
아, 네네. <laughs> 빨리 애들 기저귀를 떼야 들고 다닐 텐데.
아이고. <laughs>
프로포즈는 어떻게?
저는 와이프한테 너 아기를 갖고 싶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네.
어?
예.
프로포즈를?
예. 자, 사랑하는 사람이 아기 갖고 있는 그게 자체가 너무 저는 좋아해서, 예, 그 정도 사랑했다 그런 말이에요, 저는.
예.
네.
올해 이제 그럼 결혼 몇 주년입니까? 몇 년도 결혼하셨어요?
14년이요.
아, 진짜요?
2014년도.
아, 네.
아, 14년도에 결혼하셨어요.
네.
몇 월 달에?
7월에요.
지훈이가 2014년생이던데. 잠깐만, 내가 미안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봤어요. 아까 그거 보니까
기억력이 좋아가지고.
지훈이의 족적 속에 이 부부의 비화가 숨어 있었다.
예, 지훈이 엄마.
14년 10월 달인가? 11월 달인가?
속전속결. 왔다, 야. <laughs> 지훈이 엄마가 결혼 날짜를.
어고, 왔어. 아이고, 여기도 왔어.
야, 엄마 도와주네. 엄마가 어색할 때. 아이고.
이거 먹으면 안 돼? 이거 먹으면 안 돼.
야, 지훈아, 엄마 아빠가 파이팅이 좋으시다.
아니, 저기다. 아이고, 여기 집어넣으면 안 돼?
<laughs>
그 아빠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정말 깜짝 놀랐겠는데.
응.
여보.
어?
여보, 지금 통화 괜찮아요?
어.
집에 손님이 오셨는데 잠깐만.
어. 어.
아, 지훈이 아빠.
어머니?
<laughs> 지훈이 아빠.
누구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제 목소리 어디서 안 들어보셨어요?
에?
자, 제가 힌트 드릴게요. 대한민국에서 고기를 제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누굽니까?
에?
두 번째, 천하장사?
나오면?
강호동이요?
아.
오!
여보세요.
여보, 우리 집에 진짜 오셨어.
저 아버님.
네.
예, 또 다른 분 한 분 바꿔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추성훈입니다. 한끼줍쇼 그 프로에서 강호동 씨랑 둘이 지금 집에 왔습니다.
아, 정말이에요?
네.
<laughs> 여보 빨리 와요. <laughs>
아버님은 왜 빨리 안 들어오세요?
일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칭찬하는 거 서운한 거 이거 다 이거 코너가 있거든요. 지훈 엄마 세 가지를 칭찬해야 돼요.
마음씨가 너무 곱죠.
두 번째는요?
두 번째요?
나 듣고 있다. 무슨 없어?
갑자기.
오늘 집에 들어오지 마라.
아버님. 그래도 칭찬할 거 하나밖에 안 하는 건 조금 지훈이 엄마 입장에서 섭섭할 것 같아요.
아니, 둘이 있을 때는 하는데 저만 알고 있어야지. 집안일을 다른 사람들이 알면 큰일 나니까.
와, 엄청난 철학이신데요. 아내의 칭찬은 남편만 알아야 된다.
왜 다른 남자들이 탐내니까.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 지훈이 엄마도 사랑하는 남편 칭찬.
집안일을 너무 잘 도와주고요. 자상하고요.
두 번째 자상하고요.
요즘 둘째 밤중 수유를 혼자서 도맡아 하고 있어요. 최고의 아빠죠.
칭찬 들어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오늘 주말이라서.
근데 사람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주말에 사람들이 더 없네.
아, 쉽지 않구나.
진짜 쉽지 않아.
상도동의 일요일, 밀려드는 불안, 마음이 급하다.
삼겹살 냄새 나다.
진짜?
아니, 사람이 안 계셔?
삼겹살 냄새 나긴 나는데.
삼겹살 냄새 나죠?
그치?
안 나는데. 지금 7시간 넘어버리면 안 계신 분들은 안 계시는데 계신 분들은 식사를 이미 해버렸다고.
네. 네. 네, 그렇죠. 시간이.
그럼 먹자. 1호.
얼른 갔다 와.
갔다, 빨리 갔다. 오케이. 자, 갈게요.
아.
오, 깜짝. 안녕하세요. 아, 지금 괜찮으세요? 아유, 좀 깜빡 놀라시는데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고, 저 한끼줍쇼.
아이고, 저.
예. 오늘 저 추성훈하고 강호동이가 집 설거지 중이셨어요?
아, 그러세요?
저 뭐 설거지 할 수 있는 건데 식사를 안 하셨으면.
식사.
예?
밥 먹었는데 방금.
밥 먹고 지금 설거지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고무장갑 끼시고 언제 드셨어요?
방금 전에 먹었습니다.
방금! 방금! 딱 5분 전에. 어머니 식사하셨습니까?
예,
아, 그러세요? 아.
우리 밥 다 먹었는데.
오, 바로 하시는구나.
<laughs> 아, 식사하셨구나. 예?
식사했어. 밥 먹고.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반찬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이거 곤란한데 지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지금 뭐 바쁘신데 얘기 조금 해도 괜찮으세요?
아니, 예, 괜찮습니다. 저희는 안 될 것 같네요. 예.
근데 형 식사를 다 하셨더라고요.
다
예.
이 집 지금 다섯 집 다 불이 하나도 안 켜졌어요.
시간이.
지금 다 꺼져 있다.
일요일 일찍 마친 식사, 불 꺼진 집들, 눈앞이 깜깜해진다. 사상 최초 전원 편의점?
저기 불 들어온 데 있잖아요. 아까부터 봤던데. 오, 여기 완전 휘황찬란하게 그냥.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 코미디언 이경규라고 합니다.
네네.
아, 여기 왔네.
집에 누구누구 계세요?
저희 집에 애들하고 있는데 밥 다 먹었는데.
아, 밥을 다 먹었어요?
네, 아까 먹어가지고.
아, 그럼 집을 왜 이렇게 이쁘게 해놨어요?
집을요? 애기 아빠가 이런 거 좋아해서.
아, 뭐 밥 안 먹은 사람은 없습니까?
밥 안 먹은 사람 없어요.
아, 일부러 먹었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 먹었어요. 다 먹고 술 먹고 자는 사람도 있네요.
술 먹고 자요?
네.
아, 아깝네. 네, 너무 집이 너무 이뻐요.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진짜 쉽지가 않네요.
쉽지가 않네.
여기 슈퍼 2층 가볼까, 형님?
갔다 와.
아, 쉽지가.
저 집하고 저 윗집 다. 이쪽 위아래 다.
아기가 자고 있어요.
애기는 자고 있어.
예, 실례합니다.
어이구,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찬양사 강호동입니다.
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아기 안녕.
아이고, 안녕.
저희들 오늘 한끼줍쇼에서요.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상도동 오늘 저녁 풍경을 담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자고 있다 그래가지고 아이도 보고 싶고. 어머, 지금 3살입니까? 4살, 5살?
4살.
4살.
4살 제일 이쁠 텐데.
예, 들어오세요.
예.
들어오세요.
예.
들어오세요.
저 식사를 안 하셨으면 저희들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들어오세요.
예.
들어오세요.
저 식사를 안 하셨으면 저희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먹었는데 드릴게요. 먹었는데 드릴게요.
그게 안 된대요. 식사를.
얘는 안 먹었어요.
따님은 식사하셨습니까?
네, 저는 아직 안 먹었어요.
그래요. 손 한번 잡아주세요.
갑자기 만난 비처럼 갑자기 찾아온 한 끼.
예.
상도동 일요일 어느 저녁 속으로.
와, 예쁘다.
어머머머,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몇 개월?
아, 아기는 지금 5개월.
5개월.
지금 여기가 저희가 다 가족이 같이 살아요.
아, 여기가 슈퍼부터 해가지고.
여기 옆에는 저희 동선애가 살고 위에는 저희 어머님이 살고요.
어머니 내려오신 거예요.
저는 친정엄마가 시어머니.
시어머니 사시고. 그럼 지금 다
계셔요.
한 빌라의 옹기종기, 한 지붕 세 가족이다.
이거 들어갔다고?
아이고. 사람이 많으니까 지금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희도 성공했습니다. 지금 빨리 좀 예, 가셔가지고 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광야 그러면 다음에 보자.
이 다시 못 만나는 거예요?
오늘 끝이야 그냥.
안녕.
야. 형 조심하세요.
예능팀은 다시 차가운 빗속으로 들어왔고 따뜻한 저녁 속의 스포츠팀.
좀 소개시켜 줄랍니까?
아, 네. 잠시만요. 근데 저 거울 2분만 보고 놔도 될까요?
아유.
5분 드리겠습니다. 5분.
원하는 대로 해드려. 원하는 대로 해드려.
거울을 봐야 되죠. 예. 이 발 봐, 발. 이 애기 발.
14년, 16년. 아, 이런 거 있구나.
와. 이때가
태어나서?
태어날 때 탄생기념이고. 이야, 보니까 아이고. 우리 어머니.
네.
우리 저 큰아들 이름이 뭡니까?
지훈이, 전지훈.
첫째가 지훈이고 둘째는?
지혁이.
지혁이.
네.
지훈, 지훈.
지훈이 돌사진.
네네.
집안 곳곳에 자라나는 아이들과의 시간이 스며 있다.
지훈이 엄마.
상 놓고 상중에서 올려서
그게 뭐 이 벽은 그냥 지훈이 벽이네요.
그렇죠. 저희 첫째 벽이에요.
아빠가 보니까 체격이 좀 통통한 체격인데요.
비슷하실 것 같아요.
진짜요?
키는 좀 작은데.
무슨 운동 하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다 그냥 먹어서.
<laughs>
우리 뭐 저희들 도와드릴 건 없고요.
아, 네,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laughs> 제가 해드릴게요.
가만히. 야, 그렇지. 소리만 들어보니까 지훈이가 동생이랑 놀아주는데. 지혁이랑.
안 그래요.
지역이 올라갔어요.
아, 올라갔어.
<laughs> 올려 보냈어요.
지혁이가 지금 졸려하는
오르니까.
그러니까 빨리 해, 빨리 자야 되잖아요.
시간이어가지고.
아니, 지금 어머니한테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지훈아, 일로 와봐. 어이구. 으차, 으차, 으차.
아빠도 조금 예능감이 있어.
아, 그래 봤어? 오, 그렇구나. 오, 아이고. 이거는 카메라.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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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laughs> 아이고, 잘한다. 어, 일로 와봐. 점프해봐. 여기까지 점프. 하나, 둘. 여기 봐. 잡아줄게. 우와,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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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우연히 들어간 집에서 아이를 만난 사랑이 아빠.
어이구,
오늘 상도동에 슈퍼맨이 돌아왔다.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국민 아빠니까 아이랑 잘 노네.
잘 노네.
그러게요. 지훈이 낯가리는데 낯을 안 가리네.
<laughs> 으차, 재밌지? 으차, 으차.
어머니 이거 뭡니까 이거는?
이거 돼지 갈비찜이에요.
어머야, 우리 또 나 호동이 어머니 그 어릴 때부터 그렇게 먹을 복이 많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근데 양이 좀 적은 것 같아요.
있잖아, 성훈아, 추성훈, 돼지갈비찜.
우와, 진짜?
일단 먹지 말고 냄새만 맡아보세요. <laughs>
죽었어, 죽었어, 진짜.
와.
이거 봐봐. 엄마가 지금.
돼지 갈비찜뿐만이 아니다. 각종 밑반찬에 따끈한 국까지. 상도동 어느 일요일, 모녀 손맛 가득한 밥상이 차려지고 있다.
호동이 형, 호동이 형.
네.
반찬 장난 아닌 것 같은데요?
완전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닌 것 같은데, 진짜로. 진짜 맛있게.
야, 이거. 야, 그래도 진수성찬이다. 순간 그냥 들어오자마자 그냥 빠바바박 하더니 그냥.
저희 어머니랑 밑반찬 해주신 게 많아가지고.
예, 예. 아, 예쁘다.
이 한 끼는 비오는 상도동의 어느 일요일, 어머니와 어린 아들의 저녁 밥상이다. 고기, 국, 각종 맛깔나는 밑반찬이 함께하는 풀 버전 한식 상차림이다.
자, 성훈아. 이제 우리 지훈이하고 나 좀 데리고 나온나?
아, 예. 아, 일로 와.
어머니.
저쪽 가자.
지훈아.
점프해봐. 점프! 으이쇼! <laughs> 깜짝 놀랬지?
치니까 애들.
아가 너무 잘 놀아요.
아, 깜짝 놀랬지? 어, 깜짝 놀랬지?
지훈이가 낯가린단다.
아, 진짜요?
다른
네, 저
난
사람들한테 잘
정말 깜짝
안 가리네.
하는데
나 가리는데 안 가리는 거야.
놀랐어요.
아, 진짜요?
역시 아빠를, 어머머머.
어, 그랬지.
어머.
해달라고.
그랬지.
<laughs> 어머, 웬일이야.
어?
성훈이하고 호동이하고 없다 생각하고 저 한 끼 극장을 찍으셔야 됩니다.
야, 알았어, 알았어, 갈게.
한 2, 3분 정도. 우리는 없습니다, 이제부터.
이거 가만히 서 있어야 돼.
지훈아.
자, 한끼 큐.
자, 지훈아, 지훈아, 이리 와봐.
지훈아, 엄마랑 밥 먹어야지.
우리 맘마 먹는 시간이에요.
지훈 어서 먹어.
지훈아, 맘마를 안 먹으면 힘이 으라차차 솟을까요, 안 솟을까요? 힘이 으라차차차차. 자, 우리 여기 앉아서 맘마 먹는 시간. 이게 다 뭐지?
다 뭐지?
뭐가 이렇게 많지? 점프, 점프. 지훈아, 봐봐. 그러면 엄마랑 맘마 먹기 시합을 해볼까요?
아니에요.
어? 엄마. <laughs> 지훈아, 안 할 거야.
엄마 혼자 먹어.
엄마 혼자 먹어.
아, 진짜 맛있겠네, 진짜.
엄마 그럼 혼자 앉아서 먹어야겠다. 엄마 그럼 혼자 앉아서 먹어야겠다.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엄마는 여기 있고 싶은데.
빨리 와봐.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이제 딱 가자. 저 여기서도? 알았어, 알았어. 여기서도.
지훈아. 지훈아.
오케이, 됐다. 이리 와봐.
김맘마 먹을까? 김맘마?
이리 와봐. 점프해봐. 지훈아, 가자. 일로 와봐. 오케이.
여기까지만 하면 안 돼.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게 다 살아가는 이야기지 뭐.
그러니까요.
예.
오케이.
애기가 밥을 안 먹는 날도 있는 거.
자.
아니, 어떻게.
그러니까
이게 또 훨씬 더 자연스럽고 좋은 거죠.
<laughs> 어머, 어떡하면 좋아.
엄마야, 진짜 국민 아빠다.
어떡하면 좋아, 정말.
원래 낯가림이 심해, 진짜.
네, 그러니까요.
아니야.
낯선 남자는 더욱더욱 별로라.
지훈이 깎고, 지훈이
깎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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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한다, 아이고, 좋아한다. 아이고, 좋아한다. 아이고, 좋아한다.
나 애들 이거 못 간다.
아이고, 좋아한다.
지훈아, 지훈아, 봐봐. 깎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앉아, 먹자.
예. 아이고.
아, 우리 지훈이 거 수저랑 여기 있지야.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지훈이 엄마가 문을 안 열어줬으면 비를 맞으면서 지금
네.
네.
쓸쓸히 돌아다닐 텐데.
그러니까요.
지금 우리도 아직도 지금 상도동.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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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그걸 이렇게 잘 먹죠, 우리 아가 맘마를. 맛있게 드세요.
예, 맛있게 일단 먹고 또 얘기 나누겠습니다.
네네.
예.
<laughs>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자, 지훈이도 잘 먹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2시부터 배가 고프대.
그러니까요. 저는.
지훈아. 모든 시청자가 지훈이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최고. 지훈 최고.
어이구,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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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손가락.
최고.
최고.
맛있게 드세요.
아유.
아이고, 최고야. 아우.
맛있게 드세요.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주세요.
야, 잠깐 이거.
진짜 이게 진짜 맛있다.
우리 지훈이도 맘마 너무 잘 먹네. 우리 지훈이가 좋아하는 멸치. 냠냠냠냠냠.
야,
진짜 맛있다.
지훈아 이거 봐봐. 한꺼번에 다 먹는다 이거. 니 이렇게 먹는 거 봤어? 이렇게?
우와, 크다.
어?
봐봐. 우와.
야.
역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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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라. 아이고,
기분 좋아요?
아이 기분 좋아.
아이 기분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오고.
<laughs> 삼촌들 맘마 드시고요.
야, 이게 김장김치입니까?
아,
네네. 저희 어머니.
너?
저는 이런 김치 진짜 좋아합니다.
아,
아, 정말요?
예, 너무 좋아해요.
저희 어머니 김치가 정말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네.
이거는
이거 진짜 맛있.
주니 맘마 잘 먹어.
와, 진짜 맛있는데.
먹어 냉이 된장.
아, 네네.
이거는 지훈이 엄마가 직접 한 겁니까?
아니, 엄마가. 저희. <laughs>
<laughs> 아, 지훈이 엄마가.
네네. <laughs> 네.
그다음에 이 고추장아찌 이것도
예.
아, 그거는 전주에 계시는 아빠가 담가주신 거예요.
그럼 지훈이 엄마가 한 건 뭡니까 여기서?
이거 볶은 밥 했어요.
아, 이거 중요하죠.
네. <laughs> 네.
이거 그러면 지훈이 엄마 작품이네요.
네. 매워요. 물 줄까요?
김치는 진짜 진짜 맛있어.
상도동 김치 맛에 푹 빠진 성훈. 역시 입에 묻히고 먹어야 제맛이고 누구는 볼이 터지게 먹어야 제맛이다. 또 누구는 4살 인생의 최고로 밥맛 좋은 날이다.
어이구,
아유, 잘 먹는다. 아유,
어우, 잘
어이구 잘 먹어.
씩씩하다. 지금 사랑이 몇 살 됐노?
먹네.
7살 됐습니다. 벌써 7살. 금방 큽니다. 진짜 금방 커요.
그렇죠.
예.
지금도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그러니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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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요.
하루하루가 아깝다. 하루하루가 크는 게.
진짜.
야, 진짜 우리 다 자식 바보들인데.
그렇게 돼요.
<laughs> 자식 바보 배틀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여기 바보가 돼 1등 하는 거 아니야.
부모는 누구나 바보가 된다.
아, 네.
밥 더 드릴까요?
아. 성훈이는 그래도 아직 현역이니까 조금 탄수화물을 좀 관리하네. 근데 원래 탄수화물 잘 안 먹지?
예.
<clears throat> 지훈이 엄마.
네네.
성훈이가 밥을 이 정도로 먹으면 엄청나게 많이 먹는 거예요.
아, 정말요?
운동선수는 이 체중이 불니까 탄수화물 안 먹어.
아.
1년에 쌀 한두 번 먹지 너.
요즘에 안 먹어요. 예.
아예.
예.
늘 계속 그렇게 관리를 하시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 지금은 이제 사랑이 엄마가 밥을 해줄 거 아니야, 일본에서.
예.
근데 이제 옛날에 그 중고등학교 때 운동할 때 엄마가 성훈이한테 해줬던 음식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한 끼가 있어?
있습니다. 저는 고리곰탕. 고리곰탕. 예.
아.
고리곰탕 맨날 뭐가 있을 때 계속 만들어 주세요. 예. 시합 때면 전차 타고 한 500km 좀 떨어져 있는데 거기까지 와서 그거 만들어 주세요. 맨날.
그래가지고 그 고리곰탕 만들어 달라고 우리 와이프한테 얘기했는데 안 되대요, 그게. 안 돼, 예, 맛이 안 나대요, 그거.
엄마 손맛 레시피를 이거를 만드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예, 너무
이게
예.
안 돼요, 이게.
저도 엄마가 담궈주신 된장으로 엄마가 알려주신 대로 된장찌개를 끓이는데도
김치도 먹고
그런데도
엄마가 해준 맛이 안 나요.
그렇죠.
응.
그게 맛이 안 나는 거죠. 그게 이상하게.
손맛이 들어가니까 마지막에.
그쵸.
그지 아이?
예. 네.
또 먹어 이거.
이거 먹을까?
응.
알았어.
응, 이리 앉아.
엄마 잘 먹어.
응, 잘 먹을게.
이거. 이거.
응, 이거
응.
이거 매워.
먹어볼까?
이거 먹어.
응, 응.
촉촉인지.
진짜 낯가려요? 아니죠?
아니요, 나 가려요, 정말.
아, 그래요?
네, 아니, 몸에 손도 못 대게 해요.
아, 진짜요?
응, 응,
어디 가려고?
아유, 감사합니다.
응. 더 맛있는 걸 드려야 되는데.
아이고.
아유, 아닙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아, 저희 동서.
아이고.
아, 옆집에.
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방송하시겠어요?
<laughs> 네네.
밑동서. <laughs> 언니야, 잠깐만.
지금 겸아 TV에서 많이 보던 아저씨 아니야?
아저씨 이름 뭐예요?
누구죠? 그러면 여기.
몰라도 돼. 우리 대장은 몇 살이에요? 7살. 7살이 말낀데?
7살? 왜?
<laughs> 밥 먹고 왔어?
왜?
어, 밥 먹고 오는 길이구나. 아,
아이고, 뭐.
땅콩 봐봐.
깡콩, 아우, 깡콩, 알았어. 뭐, 아직 안 했잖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laughs> 그렇게 재밌어요.
이게, 이 봐봐. 꼬마야, 꼬마야.
겸아!
경아. 봐봐. 이게 7살만 돼도 안 웃는다. 어디 한번 해봐봐라. 준비, 시작.
시작. 깡끔!
아무 반응이
안 되네.
<laughs> 까꿍을 하기엔 이미 세상의 때를. <laughs>
어?
지훈이가 최고야.
어디 가?
지훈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까꿍!
<laughs>